안녕하세요. 빠르고 바로 보는 빠바티비입니다. 이번엔 포켓몬스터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포켓몬스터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처음 등장하여 누구는 게임으로 누구는 애니메이션으로 접하게 된 포켓몬스터는 하나의 문화를 이뤄졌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큰 인기를 누렸습니다. 현재는 포켓몬고 출시로 인해서 더더욱 이슈를 낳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포켓몬스터의 스토리와 세부적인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켓몬스터는 하이퍼퓨전 게임으로 천구백구십육 년 탄생한 게임치고는 굉장히 다양한 요소를 담고 있어서 오늘날까지도 인기를 받고 있지만, 특이한 점으로 포켓몬스터의 한 프로그래머가 뮤라는 포켓몬을 모두에게 숨겨놓음으로써 굉장히 이슈가 되어서 히트를 치게 되었습니다. 포켓몬스터의 개발자는 타지리 사토시라는 인물로 실제 애니메이션에서 주인공 이름이 사토시입니다. 사토시는 어릴 적 산, 들, 냇가 등을 놀러다니며 곤충 채집을 즐겼다고 하는데요. 이때 곤충 박사라고 불리기도 하였고, 이때의 경험은 그가 포켓몬스터를 만드는 데 원동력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럼 포켓몬 게임을 예를 들어서 스토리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일 세대 게임인 레드, 그린, 블루, 옐로우 버전, R, G, B, W 버전인데요. 우선 게임의 무대는 일본의 관동 쪽이 모티브이고, 태초마을의 주인공 레드가 로켓단을 무너뜨리고 포켓몬 리그에 도전을 해서 라이벌인 그린까지 물리치면서 챔피언에 오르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전설의 새 세 마리와 뮤츠 등을 잡을 수는 있지만, 이후에도 이 포켓몬들이 계속 등장하는 걸 보면 주인공은 전설 포켓몬을 잡진 않은 듯 나옵니다. 그리고 이 세대 게임 G, S, C, 골드, 실버, 크리스탈인데요. 이 게임의 무대는 일본의 관서 쪽이 모티브인 성도지방이고, 일 세대 이야기로부터 삼 년 후로 시작이 되어서 로켓단이 괴멸당하고 잔당만 남은 상태입니다. 이전 시리즈와 연관점이 대사로 굉장히 많은 게 특징입니다. 레드의 어머니로부터 삼 년 동안 집에 안 들어왔다는 소식과 노랑시티 흉내쟁이 아가씨 삐삐 인형은 어떤 소년이 삼 년 전에 졌다든가, 포켓몬의 신사에서도 어떤 소년이 로켓단을 괴멸시켰다는 소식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크리스탈 버전에선 스이쿤이 메인으로 등장을 하고 스이쿤을 쫓는 스토커도 등장하면서 이야기의 중심이 됩니다. 특히 가장 마지막엔 은빛산에서 일 세대 주인공인 레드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삼 세대 게임인 알에스이 루비 사파이어 에메랄드 버전인데요. 이 게임의 무대는 큐슈 쪽이 모티브인 호연지방이고 완전히 새로운 지방으로 이전작과의 연관점이 전혀 없습니다. 따라서 이전 세대의 포켓몬은 전혀 나오지 않는 게 특징입니다.
주인공 이사온이 아쿠아단과 마그마단의 야망을 무찌르고 결국 땅과 바다의 포켓몬인 그란돈과 카이오가를 레쿠자를 불러와서 진정을 시킵니다. 그리고 같이 나온 삼 세대 에프알엘지 파이어레드 리프그린 버전인데요. 이거는 일 세대의 알지비더블유 버전의 리메이크 버전으로 이 삼 세대의 포켓몬은 잡을 수가 없지만 루비, 실버, 에메랄드 버전 유저와 통신을 하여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처음으로 칸나의 고향인 일곱 섬이 등장하고 이 세대 라이벌이 비주기의 아들이라는 사실이 로켓단 조무래기에 의해 등장합니다. 같은 세대의 작품인 알에스이의 인물들이 카메오로라도 전혀 등장하지 않기 때문에 에프알엘지와 알에스이의 이야기는 같은 시대에 전개되었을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 세대 디피피티 다이아몬드 펄 플래티넘 버전인데요. 이 게임의 무대는 홋카이도가 모티브인 신호지방입니다. 전체적으로 추운 지방이고 눈이 항상 펑펑 오는데 피티 때부터는 아예 계절을 겨울로 고정하고 다들 긴팔을 입습니다. 주인공이 시간과 공간을 조정하려는 갤럭시단의 야망을 무찌르고 세계까지 가서 기라티나까지 만나는 게 스토리입니다. 특이한 점은 시작하자마자 이 세대에서 친숙했던 빨간 갸라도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장면으로 인해서 지에스씨 시대와 비슷한 시기의 이야기라고 추측이 됩니다. 그리고 이후 세대에도 계속 등장하는 국제경찰 핸섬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사 세대인 에이치지에스에스 하트골드 소울실버 버전인데요. 이거는 이 세대인 지에스씨의 리메이크 버전으로 게임의 계절은 가을입니다. 실버가 비주기의 아들이라는 게 확정지어지고 세레비 이벤트로 로켓단이 라디오 타워를 점거했을 때 비주기가 왜 등장을 안 했는지에 대한 이유, 이유가 밝혀집니다. 또 각종 이벤트를 통해 가이오가, 그란돈, 레쿠자, 디아루가, 펄기아, 기라티나를 잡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오 세대 비더블유 블랙 화이트 버전인데요. 이 게임의 무대는 뉴욕이 모티브인 하나지방이고 전혀 다른 지방에다 나라마저 다르다는 묘사로 엔딩 이전까진 기존의 포켓몬이 전혀 등장을 하지 않습니다. 이야기는 여행을 시작한 주인공이 플라즈마단을 만나게 되고 애니라는 인물을 만나면서 그 안에 얽힌 플라즈단의 야망을 부수면서 하나지방을 건국했다는 두 영웅의 포켓몬 레시람과 제크롬과 만나는 이야기입니다. 특히 이 버전에서는 여러 세대 중에 가장 뒷이야기라는 설이 존재하고 그 이유는 설화시티에서 전직 로켓단이었던 가장을 만나는데 이 사람은 에이치지에스에스에서 로켓단 망했다는 걸 알고 외국으로 돌아갔던 로켓단원이기 때문입니다. 이 외에도 사 세대에 나왔던 국제경찰 핸섬이 등장하게 되는데 핸섬이 파트너로 등장하던 삐딱구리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육 세대에서 밝혀지게 됩니다.
그리고 오 세대의 두 번째 버전인 비더블유 투 블랙 화이트 투 버전인데요. 전작으로부터 이 년 후로 플라즈마단은 온건파와 본 모습을 드러낸 과격파가 각각 등장합니다. 이 외에도 전작 주인공의 친구들인 체렌과 벨이 각각 관장과 박사의 조수로 등장을 하고 나츠미 쇼크의 주인공인 등산가 나츠미도 재등장합니다. 이 외에도 노간주가 챔피언 자리에서 물러났고 다른 챔피언이 새로 올라오고 관장직에도 몇몇 변경점이 있는 등 직접적인 속편으로 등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육 세대인 XY. 무대는 프랑스가 모티브인 칼로스 지방이고 삼 세대와 비슷하게 칼로스로 이사온 주인공이 이사오자마자 여행을 떠나 성장하는 이야기로서 생명과 죽음에 얽힌 전설의 포켓몬과 삼천 년 전의 칼로스의 큰 전쟁에 쓰였던 병기가 중요 키워드입니다. 그 외에도 돈이 가장 중요한 요소로 부각됩니다. 그리고 육 세대까지 통틀어서 다른 지방에 대한 이야기가 가장 많이 나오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젊을 적에 신호의 마박사에게 가서 수업을 받았다는 플라타네 박사와 칼로스로 유학 왔다던 오박사의 손자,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역사를 전하는 마을 출신이라는 드라세나, 이 외에도 너무 강해서 이곳으로 와서 짱 박혀 있다는 뮤츠나 뜬금없이 등장하는 전설의 새 세 마리가 나옵니다. 시간대는 의외로 비더블유와 비슷한 시간대일 가능성이 있는데 그 이유로는 첫 번째로 미르시티 메디오 플라자 포켓몬 센터에 플라즈마단이 뭐야? 요즘 하나지방에서 여러모로 화제라고 하던데 라고 말하는 엔피씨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티비에서 비더블유에서 방영하던 티비 프로그램인 영어 알려주기 프로그램 포켓큐퐁, 그 시크한 보르꾼이 나오는 도구 알려주는 프로그램 이건 뭘까? 밥과 주디가 진행하던 트레이드 앤 토크 등의 티비 프로그램이 동일한 내용으로 나옵니다. 이하의 증거들로 인해서 비더블유와 비슷한 시간대일 수가 있는데 정확히 밝혀진 게 없어서 불명확합니다. 위와 같은 정보들로 인해서 시간대별로 나열을 하면 일, 삼 세대 에프알 엘지 알에스이 버전 삼 년 후에 이, 사 세대 에이치지 에스에스 그리고 디피 피티 버전, 그리고 몇 년 후 오 세대와 육 세대 비더블유와 XY 버전, 그리고 이 년 후가 오 세대 비더블유 투 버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포켓몬스터 게임인 알지비더블유 버전부터 XY 버전까지 전체적인 스토리와 시간대별로 나열한 것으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빠르고 바로 보는 빠바티비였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